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이 수요일, 예, 수요일 아침 밝았습니다. 현재 시각 오전 7시 조금 못 됐는데, 예, 오늘 아침도, 예, 맛있게 먹고 또 파이팅 해보도록 합니다. 오늘 구름이 아주 좋습니다. 여기 와, 하늘이 예쁜데 다들 하늘 한 번씩 보시면서 좀 여유도 챙기시면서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일찌감치, 예, 아주 좋습니다. 오늘 날씨는 반팔 입고, 원래 이 동네가 산동네라 약간 좀 물건 상차할 때보다 이 동네가 더 추운데, 여기 반팔 입고서는 있어도 괜찮은 거 보니까는 날이, 예, 조금씩 더 기온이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냄새가, 와, 고기 항정살의 냄새와 약간, 예, 고기 소금 있지 않습니까? 고기 구울 때 약간 소금이나 후추 같은 거 뿌렸을 때 그 냄새가 같이 올라와가지고 자비가 없습니다 지금. 예, 상당히 맛있을 것 같고, 밥도 지금 굉장히 뜨거운데, 예, 후라이에다가, 예, 케첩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예, 어제 케첩을 다 먹었기 때문에 또 변함없이 오뚜기 토마토 케첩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뚜기에서 상 줘야 된다고 <laughs> 댓글 남겨주신 분들 계시는데, 예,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제가 그냥 먹는 거, 그냥 늘상 먹는 거니까는, 케첩은 또 저기 오래되고 항상 먹던 거라, 예, 맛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예, 된장찌개, 차돌배기, 두부, 호박, 양파 각종 구수하고 따뜻한 된장찌개 맛있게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제 가족들끼리 나와갖고 아내랑 애기랑 돈가스를 사 먹었는데, 예, 맛있었고, 아침 된장찌개로. 아우, 아우 좋습니다. 와, 따뜻하다. 뭔가 약간 속이 쓰린 듯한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부드럽게 아주 좋습니다.
아, 이거 뭐야, 밥에다가 저번에 청국장, 이 계란, 밥이랑 계란 후라이 위에 청국장을 이렇게 올려갖고 먹었을 때, 응? 궁합이 아주 잘 맞고 맛있었는데, 예, 댓글 남겨주신 분 중에, 응? 구독자분 중에 이제 원래 본인도 이제 청국장이랑 계란이랑 같이 드신다 그러시길래 몰랐습니다. 궁합이 잘 어울리는 건지. 한번 뿌려서 먹어봤는데 맛있었기 때문에 오늘은, 예, 된장찌개에도 한번 올려갖고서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국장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청국장 먹었을 때 이거 위에다가 청국장 뿌려 먹었을 때는 그때 배가 아주 상당히 고팠던 걸로 기억이 나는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청국장이 확실히 계란이랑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어우, 여기다가 케첩 또 센스 있게 안에 은박을 또 뜯어주셨습니다. 와, 오늘은 노른자 맛이 아주 끝내주는 것 같습니다. 노른자가 왜 이렇게 맛있지? 노른자를 한번 집중적으로다가, 예. 맛있게 생겼습니다. 익은 게 계란빵처럼. 와, 와, 노른자가 진짜로 계란으로 따로 무슨 요리를 한 것 같습니다. 이거는 단순한 후라이가 아니라, 응? 계란 한두 개로 그냥, 응? 계란 반찬을 한 것처럼. 아우, 맛있습니다. 와, 와, 어저께는 진짜 새벽 3시에 기상했지 않습니까? 네. 거의 풀로 막, 응? 3시에 눈 뜬 순간부터 풀로 한 10시간? 10시간을 진짜 무슨 운동 경기 시합 뛰는 사람처럼 계속 그냥, 응? 머리고 몸이고 쉬지 않고 계속 움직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퇴근해가지고 아내가 볼일이 어제 있어갖고 아내 볼일 보러 잠깐 내려주고 애기랑 저랑 근처 공원 가가지고 한 1시간가량 산책하고 그랬는데, 애기한테 이제 아빠 오늘 힘들다, 말 잘 듣자, 예. 하고서는 공원 가가지고, 예, 산책을 했는데, 예, 날씨는 뭐 어제 미세먼지는 좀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날 좋고 거기가 공원이라서, 예, 아주 좋았습니다. 잘 가다가 이제, 응? 뭐 바닥에 뭐 개미도 구경하고 뭐 꽃들도 구경하고 솔방울도 구경하고 하다가 애기가 이제 계단 오르내리는 거를 이제 좀 할 줄 아니까는 계단만 보이면은, 예? 무조건 가자고. 와, 항정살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와, 식감이 살아있고 부드러우면서 쫄깃쫄깃한, 와, 그 고기 그 후추랑 그 소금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강력합니다. 와, 계단만 보이면 자꾸 올라가자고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왕복을 2번 정도를 해야지, 그래야 다른 데로 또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아, 항정살 진짜 오늘 예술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이게 산책하다가 한 바퀴 삥 돌고서 이제 시간 돼서 가려고 하는데 계단이 또 하나가 나왔습니다. 약간 내리막길 계단인데 거기는 계단 이 개수도 좀 많았었는데 거기를 또 내려가겠다고 손잡고 내려가자고 하면은, 응? 손을 뿌리칩니다. 자기 혼자 하겠다고. 자비가 없습니다. 아주 그냥 고집이 있어가지고 아빠 닮았는지 자기가 하고 싶은 거는 그냥 혼자서 하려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아내 픽업해서 근처 아울렛 나온 김에 아울렛 가서 뭐 구경도 하고. 그 요즘 아울렛은 그리고 푸드코트가 잘 됐지 않습니까? 예. 뭐 쌀국수, 응? 무슨 덮밥, 뭐 닭칼국수, 뭐 여러 가지 있었는데 돈가스. 예전부터 큰 접시에 왕돈가스 있지 않습니까? 그게 그냥 막연하게 푸짐하게 뭐 돈가스 한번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아, 김치까지 아주 자비가 없습니다. 맛있게 생겼습니다. 와, 거기가 남산 왕돈가스? 돈가스집이 남산 왕돈가스인데 사람들 먹는 거 보니까 돈가스 크기가 되게 크고, 와, 저거다 먹어야겠다 해서 마침 안 해도 돈가스 먹고 싶다 해서 돈가스 아주 푸짐하게 먹었습니다. 아, 오늘 어머니께서 항정살을 아주 맛있게 잘 구워주셨고, 김치도 아주 깔끔하게 아주 맛있게 구워졌습니다. 와, 먹으면 먹을수록 항정살을 또 자르지 않고 아주 큼직하게. 아, 오늘 아침밥 그냥 양도 딱 적당하고 아주 양질의, 예, 도시락이었던 것 같습니다. 김치 남기는 거 하나 없이. 김치가 와, 다 같은 볶음김치가 아니었던 거예요. 아니었던 겁니다. 이게 김치가 훌륭하니까는 볶아도 검수 얼추 했을 텐데 또 가봐야지. 어저께는 예전에 같이 일했었던 형님께서 오랜만에 연락이 왔는데 알고 봤더니 제 유튜브 영상을 어떻게 보시고서는 연락 주신 겁니다. 아주 감사하게, 예, 연락 주셔서, 예, 저도 기분이 좋았고 신기하기도 하고, 유튜브로 아시고서는 연락을 주셨다는 게, 예, 저도 뭐 이렇게 한지 1년 넘고 뭐 이렇게 그냥 소소하게 하는 거지만은 그래도 <clears throat> 어쨌든 신기하기도 하고, 예. 뭔가 이거를 통해서 연락을 하고 그랬다는 게 어쨌든 간에 유튜브로 인해서 뭐 한번 뭐 웃을 수 있는 거니까는 소소한 이게 사는 맛이라고 해야 될까? <laughs> 약간, 예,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예.
오늘도 다들 파이팅 하시고, 예. 운전하시는 분들은 안전운전 하시고, 예. 저처럼 일찍 일어나셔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 예. 아주 강력한 겁니다. 예. 다들 파이팅 하시고, 예. 예. 좋은 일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